제가 먼저 두려움을 뚫고 혁명적 변화, 국민혁명의 폭풍 속으로 뛰어들겠습니다. 만약 그 가는 길에 내가 쓰러지더라도 함께 뛰는 우리 동지들이 그 자리를 메우고 또 메우면서 끝까지 싸워 이길 것을 믿고 뛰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도지사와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을 위해 우리는 최선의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경주할 것입니다. 그것이 이재명과 함께 적폐청산과 공정국가로 함께 나가는 첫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이재명을 괴롭히고 민주당을 분열시키고 문재인 정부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무리들이 누구인지 우리는 그 실체를 거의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흘려놓은 여러 실마리들에서 누굽니까? 누가 주범에 속할까요, 여러분? 전해철은 그들의 부역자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에는 정말 주범들이 있습니다. 제가 예상하는 삼성, 자한당의 수구 세력, 안철수의 바미당, 여기에 놀아나는 언론들, 여러 무리들이 연합을 하고 있겠죠. 그들의 부역자는 누굽니까? 전해철, 김진표, 강병원 같은 사람들이겠죠. 정치에서 정책은 온데간데 없고 매일같이 이재명의 기소 의견으로 종편은 앉아서 연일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정말 코미디가 따로 없지 않습니까? 이런 와중에서도 이재명 도지사는 후분양제, 기본소득형 국토부요세를 도입하고 공공임대주택 20만 호를 공급하는 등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추진 중인 부동산 정책을 지원할 공식 자문기구가 출범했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는 지난 1일에도 이 지사의 조폭 연루 의혹 후속 취재를 알리는 트윗을 올렸고, 이날 공식 트위터에는 성남국제마피아파 브로커와 정치권의 유착 비리에 대해 알고 계신 분, 특히 2012년, 2014년 성남시 정신건강센터, 분당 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성남시 산하 각 보건소, 성남시청에서 근무했던 관계자분들의 연락을 기다립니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또한 한 언론지에는 친이재명 대 반이재명으로 민주당이 남보다 못한 분열상을 노출하고 있다고 글을 썼습니다.
저 이재명은 족벌 재벌 체제 해체에 제 정치 생명을 걸겠습니다, 여러분. 김구 선생이 일본 제국주의와 투쟁에 목숨을 걸었듯이 김대중 대통령이 군부 독재와의 투쟁에 목숨을 걸었듯이 노무현 대통령이 지역주의와의 투쟁에 목숨을 걸었듯이 공정국가 건설을 위한 재벌체제 해체에 제 목숨을 걸겠습니다.